오늘은 어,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롱이가 자루터 와서 이제 조금 많이 활발해졌어요. 자, 우리 아롱이 괜찮아? 아유, 그동안 많이 아팠지? 이거 아롱이 먹어. 자, 우리 아롱이, 아유, 그래, 고생했다, 그지? 자, 이제 이거 먹어. 어, 아나 이거 먹어. 우리 아롱이 여기 와서 이거 먹어. 여기 와서 먹어. 어서. 저리로 가. 요 봐요. <laughs> 요 구름이요. <laughs> 구름아. 아유, 요 녀석 참 줄낀데. 아나, 구름아, 이리 와. 구름이 여기 와. 자, 이건 니 거. 여기 와, 여기로 와. 여기 와, 여기. 자, 여기 왔나, 구름이. 구름아, 여기 와, 여기, 여기 와, 여기. 아유, 구름이까지 지금 보탰습니다. 오다가 용감이는 저쪽에 챙겨줬거든요. 자, 많이 줬다, 둘이 먹어. 오늘 어제 밤에 비가 엄청나게 왔습니다. 비가 많이 왔어, 아이들 지금. 아, 비가 많이 와갖고 지금 여기도 엄청 이래. 아, 아나 이거 먹어. 하우스야. 아, 자, 여기 왔어. 이거 먹어. 어제는, 아, 지금도 몸이 제가 상태가 안 좋습니다. 어제는 아, 아이들 생선, 야산냥이들 생선 어, 구입한다고 어제 아침 일찍이 제가 너무 이, 이런 시간에 어, 공동어시장 가서 이래 아이들 여기 먹을 생선을 조금 대량으로 구입해가지고 집에 와서 건 한 상자 되는 걸 다 이래 따듬고 씻고 이래 팩에 분리해가 넣, 넣는 작업을 어, 하다 보니까 몸이 너무 안 좋습니다. 어저께 잠도 어, 어제 아래는 많이 못 잤거든요. 그래서 어제는 영상 올려놓고 제가 아, 영상 올리기 전부터 몸이 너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영상도 열두 시 넘어서 제가 올렸는데 오늘도 아직 몸 상태가 제가 너무 안 좋거든요. 다행히 아롱이가, 우리 아롱이가 그래도 아, 몸이 아파서 은둔해가 있다가 이제 어, 나와서 이래 그래도 이래 먹는 거 보니까 제가 몸은 아프지만 어, 너무 이래 보람이 있습니다. 여기 아이들이 아프면 은둔해 갖고 어, 나오지를 않아요. 이제 몸이 회복이 돼야만이 예, 나오더라고요. 이제는 이래 어, 아롱이가 이래 어, 눈을 보니까 조금 이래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 다롱이도 아, 아롱이가 어, 그거 하니까 다롱이도 좀 상태가 이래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또 어서 먹어, 어서 먹어, 어서 아롱아 많이 먹어, 어서 먹어. 그래. 지금 저기 오늘 여기 지금 비가 조금 멈추는 상태에서 제가 왔거든요. 지금 저기 또 대장이 오는데 아이들 대장, 대장. 그리고 용감이는 저기 오다가 아, 제가 그쪽에 혹시 아롱이 다롱이가 그쪽에 있나 싶어서 먼저 챙겨주고 이리로 왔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동석을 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어제 어, 여기 어, 우리 야산냥이들을 좋아하는 이모가 스프로치 아이들 겨울집을 두 개를 어, 구해놔서 그거 작업을 해서 여기 아이들 지금 어, 만들어 갖고 여기 다롱이 아롱이가 여기 많이 이래 어, 쉬, 여기서 쉬더라고요. 아이고, 이 우리 어, <laughs> 용감이는 용감이 용감이 여기 제가 오면서 챙겨줬더만 용감이는 좋아라 하고 다 먹었네요. 아, 그리고 여기 이거는 겨울집이거든요. 어저께 비가 많이 왔는데 아이들이 사용을 어, 했는가. 혹시나 많이 급할 경우에 아이들이 여기 되게 추우면 어, 스프로치라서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아, 어저께 어, 그 동생이랑 같이 아, 날이 몹시 추워질 것 어, 같아서 여기다가 지금 하나 배치시키고요. 어, 어제는 많은 일을 한꺼번에 너무 많이 해서 몸이 엄청 지금 안 좋아요. 어, 아롱이 때문에 또 신경을 썼어. 제가 저녁에 계속 여기 아, 머물면서 아예 예, 이렇게 챙겨. 어, 구름아 어, 준다고 이래 제가 조금 몸이 가로한 것 같아요. 그래 구름아 어서 가자, 어서 가자. 너 다 먹었지?
회장, 회장 여기 와서 사고 치지 마. 아줌마 힘들어. 어? 저기도 지금 아이들 겨울집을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구름아, 가만히. <coughs> 아이고, 우리 아롱이가 저기, 아이고, 아롱이가 저기 들어가 있어요. 아롱, 아롱. 안 그래도 아롱이가 여기 이래 잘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비 오면 거기 눈해가 있으라고 좀, 아유, 아롱이가 저래, 어제 저래 있었나 봐요. 그 바람에 아이 몸이 많이 이래 조금 추위에 떨지 않아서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 우리 고로, 고래 있으라, 아롱아. 좋지? 응? 아롱? 그죠? 아유, <laughs> 그루밍하고, 어? 아롱아, 여기 들어가 있으라고 거기 만들어놨다. 왜냐면 밥 먹고 여기 아롱이가 어저께 여기 멍하니 잘 앉아있더라. 그래서 저기 아마 밤새 저기 들어가가, 아, 아롱이가 좀 있어서 조금 회복이 된 것 같아요. 영나 보여. 아유, 이, 어, 정말 어저께, 어, 아이들 이 겨울집을 잘 설치한 것 같습니다. 어, 그 동생이, 어, 같이 와서 수고 많이 했거든요. 아, 아롱, 아롱아, 응? 그루밍하고 있어요. 보이죠? 우리 아이들이 너무 추위도 이, 추워도 이 면역력이 약해갖고 병을 하다 엄청나게 힘들게 해야 돼요. 어, 고통 겪다가 하늘 날아가거든요. 어, 자, 아나 이거 먹어. 회장, 자 이거 먹어. 어서 먹어 이거. 싸우지 마. 너도 어서 먹어 그래. 어, 먹어. 용감이는 저쪽에서 챙겨줬고요. 구름이는 찹쌀게 여기 와갖고 지금 아, 저쪽에 지금 어제 아, 하늘이가 또 조금 아픈가 아직 보이지를 않았거든요. 아이들이 여기 아이 우리 작은 아기낭이들이 많아가 하나가 괜찮으면 또 하나가 아프고 그런 것 같아. 다롱아, 저쪽에 엄마한테 가. 어? 다롱이도 아롱이가 조금 회복되니까 영나요. 네, 아롱이를 불러샀더라고요. 아우, 어저께 아, 저 겨울집을 잘 설치한 것 같습니다. 아롱이가 아마 그나마 밤새 저기에 어, 있으면서 많이 이래 아이가 어, 몸이 회복된 것 같아요.
몸이 제가 지금 오늘 너무 안 좋거든요. 지금 오늘 아침에도 못 일어날 것 같은데, 예, 아무래도 지금 아픈 아이들이 여기 속속 자꾸 나오기 때문에 아, 제가 이래 누워 있을 수가 없어요. 하늘아, 일단 제가 빨리 여기 아이들 챙겨주고 저도 아, 조금 약을 먹고 이래. 하늘아, 어휴, 하늘아, 하늘이가 또 안 보이거든요. 그래, 하늘이는 하늘이가 또 아파서 은둔해가 있는가. 아이들이 자꾸 이래 하나 안 보이면. 하늘아, 지금 어제부터 또 하늘이가 안 보여요. 하늘, 여기 아이들이 아프면 은둔해가 있거든요. 아파서 지금 어서서 너는 먹었잖아. 구름이는 먹었는데 자 엄마하고 같이 먹어 그래. 하늘아, 자 나는 아이고 아이고 새끼라고 좋다고. 하늘이가 <laughs> 아픈가. 아, 구름이를 아이고 그루밍 해주고 하늘이가 아픈 것 같아요. 하늘아, 안 그러면 애가 활달하게 좋아라 하고 뛰어 나올 애인데 지금 아 여기 아이들이 날이 이제 조금씩 이래 변동이 오니까 아, 정말 아이들이 지금 속속들이 몸이 지금 상태가 조금씩 안 좋은가 봐요. 하늘이도 어제부터 지금 안 보이거든요. 아, 저도 몸이 지금 너무 안 좋습니다. 몸이 안 좋아도 쉴 수가 없어요. 여기 아이들이 이렇게 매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어제 제가 일을 너무 많이 해서 아마 몸 상태가 좀 무리를 한 것 같습니다. 하늘, 일단 저도 오늘 여기 빨리 조금 아이들 챙겨주고 어, 주사라도 한 대 놨던가 해야 할 것 같아요. 어, 제 몸 아프다고 이 많은 아이들을 방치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아래부터 제가 잠을 어, 못 자고 몸을 많이 무리한 것 같아요. 어, 많은 일을 한꺼번에 조금 하다 보니까 어, 어쨌건 여러분 같이 못해도 이래 조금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나마 어, 아롱이가 저 겨울 어, 집 사용을 너무 잘해주니 어, 정말 이래 다행이거든요. 어, 우리 그 어, 여기 야산 우리 냥이들 좋아하는 이모가 그나마 같이 어, 와서 이렇게 어, 스프로치 두 개를 구해서 가지고 와서 이래 해줬어. 어, 어제 마침 어, 때 마침 비도 오고 날씨가 어저께 안 좋았거든요. 그런 이럴 때 아픈 아이가 어, 음, 어떻게 이래 몸을 그거 하지 못하면 큰 병을 더 했어. 상태가 더 안 좋아지거든요. 아롱, 아롱이가 저기 딱 있어요. 아마 저기에서 있는 바람에 애가 조금 많이 회복한 것 같아요. 아롱아, 그래 거기 있어. 어? 거기 있으니까 좋지. 아유, 아롱이가 아, 어제 비가 올 것 같아서 저, 저, 저쪽에 하나 겨울집을 설치하고, 이렇게 비가 오고 나면 여기 엄청 추워지거든요. 여기 야산에 추우면 제일 작은 아이들이 어, 살아남기가 힘이 들어요. 보통 겨울 되면 어린 아이들이 보통 이게 어, 전멸 하거든요. 그래서 하늘나라로 가버리고 이런다고요. 아, 어저께 그래 묵은 돌 아이들 저 위에 놓준다고 저 먼 데서 또 저기까지 아, 그거를 했더만은 제가 조금 무리한 것 같아요. 그리고 가우스는 여기를 활용을 정말 잘해요. 가우스도 아프거든요. 저 안에 요, 요즘 저 안에 가우스가 기거를 하고부터 침을 영 덜 흘리더라고요. 아마 몸, 몸 상태가 가우스도 이래 좀 많이 이래 어, 따뜻하게 있으니까 아이가 좋아진 것 같아요. 어, 어저께 어, 비가 아유, 많이 와서 여기 지금 고여 있네요. 어, 이거를 왜 이래 못 내려냐 하면, 이것을 내려니까 아이들이 겁을 먹어서 이 안에 들어가지를 않아요. 이거를 완전히 내려버리면 아이들이 엄청 겁을 먹더라고요. 왜냐하면 어, 갇혀갖고 이래 해꾸지 당할까 싶어서 그런가. 그래서 제가 반쯤 조례해 놓으니까 사용을 더 잘하거든요. 어. 아, 아롱이는 저기가 너무 좋은가 봐요. 아롱, 거기 그래 있어. 그래서 그런가 눈이 아이가 많이 좋아졌어요. 몸을 나름대로 저기서 편안하게 저러고 어, 있으니까 어, 정말 다행입니다.
그래 아픈 데다가 이 추운 야산에서 떨고 이래 먹지를 못하니까 어린 아이들이 다 이래 가는 것 같아요. 그나마 아롱이는 지금 어, 조금 상태가 많이 좋아져서 많이 이래 어, 회복된 것 같아요. 근데 또 하늘이가 보이지를 않습니다. 저쪽에 하늘이도 몸이 아픈가 아이가. 지금 날씨 기온 변화 때문에 아이들이 어, 야산에서 어, 그래, 추위에 이래 어, 어린 아이들이 면역력이 다 약해진 것 같아요. 저, 저도 오늘 여기 조금 빨리 마무리하고 어, 조금 병원에 가서 이래 제가 주사 한 대를 맞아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도 저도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어, 어쨌건 조금 다들 이래 같이 못해 어, 그래서 죄송하고요. 어, 다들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 어, 다들 이 날씨 변화가 이래 어, 심한 어, 지금 계절이거든요. 건강 다들 잘 챙기시고 항상 이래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편안한 시간들 다들 가지시기 바랍니다.